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삼월에 공식적인 이벤트로 출시 예상했던 M2 Pro, M2 Max 신형 맥들이 기습적으로 조용히 출시를 감행했죠. 기다렸던 녀석들이 나온 거라 아주 반가운 소식이죠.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딱히 그렇지도 않은 것이 사실인데요. 이벤트 없이 출시했다는 건 뭐다? 그만큼 규모와 관심거리가 없다는 거고, 즉 별로 개선된 점이 없다는 걸 반증하는 거라고 봐야 할 텐데요. 과연 살만한 건지 아니면 꾹 참고 하반기 엠쓰리를 또 존버해야 할지, 이제는 정말 못 참겠다 싶어서 당장 구매해야 한다면 과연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 출시된 맥 제품의 종류와 스펙을 핵심만 간단하게 알아보고 제목처럼 바로 그 제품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보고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맥 제품의 시그니처인 맥북 프로를 설명 안 할 수가 없겠죠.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출시된 엠원 패밀리 칩셋으로 구성된 십사 인치, 십육 인치의 M1 Pro, M1 Max의 후속작입니다. 계산해보면 대략 십오 개월 만에 나온 M2 패밀리 칩셋인 M2 Pro, M2 Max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성능이 전반적으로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점, 그치만 새로운 디자인적인 요소나 새로운 하드웨어 추가 혹은 획기적인 기술에 대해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거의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전 모델에서 각종 커넥터들의 기함과 노치의 디스플레이까지 대대적인 폼 팩터의 변화가 너무 컸던 결과일까요? 우리가 기대했던 개선 효과를 가져다 주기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막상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좋아졌다고 하는 그 M2 Pro, M2 Max 칩셋은 과연 얼마나 좋아졌을까요? 이 부분은 맥북 프로뿐만 아니라 맥미니하고도 공통적인 속성이라서 한꺼번에 설명을 하고 자연스럽게 맥미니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M1 프로의 씨피유를 보면 기본 옵션 팔 코어에 성능 육 코어, 효율 이 코어로 구성이 됐었고 최대 십 코어까지 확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성능 팔에 효율 이 코어가 되었죠. 이번 M1 프로의 경우엔 기본 옵션 십 코어부터 시작이 되고 성능 육에 효율 사 코어로 전작 대비 두 개의 효율 코어가 증가됩니다. 여기에서 최대 십이 코어까지 확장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하면 성능 팔 코어에 효율 사 코어로 구성이 됩니다. M2 Max까지 라인업을 가질 수 있는 맥북 프로의 경우에는 디폴트가 십이 코어 씨피유를 가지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고급형 맥미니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설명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M2 프로의 경우를 조금 더 따져볼게요. 엠투가 처음 나왔을 때 엠원과 비교해서 십팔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과 삼십오 퍼센트의 지피유 향상을 언급했죠. 만약 M2 프로가 엠투와 동일한 이 세대 오 나노 공정에서 생산이 된다면 동일한 수준의 향상을 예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반전 없이 정말 예상대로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되었고 엠원에서 엠투로의 전환에는 동일한 오 나노라 할지라도 이 세대의 공정으로 개선이 조금 있었고 거의 마른 수건을 짜내듯 그 혜택은 엠투에서 십팔 퍼센트라는 향상으로 빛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엠투를 엠원과 비교하듯 엠투 프로는 엠원 프로와 비교를 해야 하는데요. 알려진 바로 엠원 프로는 엠원과 동일한 오 나노 초기 공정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십팔 퍼센트보다 훨씬 획기적인 개선이 있을 수는 없었을 겁니다. 지난 십오 개월간 아키텍처상의 개선과 전력과 밀도를 부분적으로 업그레이드시키고 결과적으로 추가된 두 개의 효율 코어의 혜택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지피유는 엠투 프로의 경우 최대 십구 코어로 전작 대비 삼 코어가 증가됐고 엠투 맥스의 경우엔 최대 삼십팔 코어로 여섯 개 증가가 돼서 결과적으로 씨피유 이십 퍼센트의 개선, 지피유 삼십 퍼센트의 개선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형 칩셋을 달고 출시한 제품 중에 저는 맥북 프로가 아닌 맥미니를 설명하고 싶은데요. 제가 맥 스튜디오를 사지 않고 지금까지 기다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맥미니를 좀 보겠습니다. 맥 제품 중에서 개발자들에게 최고의 가성비 아이템, 바로 맥미니죠. 웬만한 개발 서버나 데스크 맥으로 원격에서 돌리는 용도로는 꽤 든든하게 돌릴 수 있었던 게 엠원 맥미니였고 교육 혜택까지 받으면 약 육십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애플 제품 내에서 데스크탑용으로는 최고였죠. 맥미니를 쓰시는 분들은 보통 이러한 분들이었을 것 같은데요. 맥을 쓰고 싶은데 애플 디바이스의 가격 허들에 부담을 느끼신 분들, 그리고 스타벅스 입장권으로 구입한 맥북 외에 서브 피씨 목적으로 돌리기 위한 저렴한 맥 데스크탑 용도로 쓰시거나 자체적인 가상화 구성을 하거나 여러 대 묶어서 클러스터 환경을 구성하기 위해서 가격과 공간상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전문적인 용도로 쓰고 계실 텐데요. 그러나 고급형의 갈증을 느끼던 고객 세그먼트가 남아있었고 작년 상반기에 출시된 맥 스튜디오가 고급형 맥미니 시장을 모두 삼켜버릴 거라는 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데스크탑 맥 시장에서 엠원 맥스와 엠원 사이의 수요층은 분명히 존재함을 인지하고 있었고 그 이유 때문에 최근까지 인텔 맥미니는 스토어에서 사라지지 않았던 거죠. 결국 이번 M2 Pro의 출시로 고급형 인텔 맥미니를 드디어 단종시키면서 팀쿡의 애플 실리콘 대전환 계획의 마침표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새로 출시한 맥미니 제품인 엠투와 M2 Pro를 비교해볼게요. 기본 옵션 스펙으로 성능과 가격을 비교해본다면 엠투의 경우 기본 사양은 작년에 출시된 M2 맥북 제품의 기본 스펙과 동일해요. 성능 사 코어와 효율 사 코어의 씨피유인 점, 십 코어의 지피유, 그리고 팔 기가의 통합 메모리와 초당 백 기가의 bandwidth로 인한 칩과 메모리 간의 속도, 마지막으로 기본 이백오십육 기가의 에스에스디까지 이 모든 기본 옵션 구성으로 가격은 홈페이지 정가 기준으로 팔십오만 원입니다. 사실 미국에서의 출시 가격으로는 엠투로 업그레이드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백 달러 가격이 낮춰졌지만 지난 엠원 맥미니 기본형의 가격이 정가 기준으로 팔십구만 원이었던 걸 보면 환율로 인해 인하폭이 조금 줄어들긴 했죠.
하지만 M2 칩으로의 교체, 증가된 이 코어의 지피유, 그리고 ProRes 포맷까지 추가되었고 마지막 결정적으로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추가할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 인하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엠원을 사려고 했던 분이 존버했다면 완전 혜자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럼 M2 Pro의 경우는 어떨까요? 성능 육 코어와 효율 사 코어의 총 십 코어의 씨피유, 그리고 십육 코어의 지피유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통합 메모리와 초당 이백 기가바이트의 bandwidth로 인한 속도 증가, 마지막으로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까지 엠투에 비해서 씨피유, 지피유, 램에 에스에스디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러한 기본 옵션의 구성으로 가격은 백칠십구만 원인데요. 엠투와 비교했을 때 약 구십만 원 초반까지의 가격 갭이 있죠. 이거는 생각보다 꽤 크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도 있습니다. 먼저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한다면 하드웨어별로 각각 이십칠만 원씩 올라가죠. 램 십육으로 업그레이드에 이십칠만 원, 에스에스디 오백십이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십칠만 원. 이렇게 되면 남는 건 칩인데요. 구십사만 원 갭에서 램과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 비용 오십사만 원을 제외하면 사십만 원이 씨피유, 지피유 업그레이드 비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즉 M2 Pro 칩으로의 업그레이드 비용인 거죠. 심지어 M2 Pro는 최대 세 개까지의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자, 그럼 같이 나온 동일 스펙의 M2 Pro 십사 인치 맥북 프로를 보면 기본 가격이 이백칠십구만 원부터 시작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쯤에서 보면 M2 Pro가 비싸진 것도 있지만 엠투의 가격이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매우 공격적으로 출시된 것 같죠. 이 왜 그런가를 생각해보면 엠투가 탑재된 맥북이나 아이패드가 예측과는 달리 안 팔리긴 정말 안 팔렸나 봅니다. 재고떨이의 기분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개인적인 분석으로 이해해 주시고요. 어찌됐건 지금까지 설명한 점으로 봤을 때 M2 맥미니가 가성비로 봤을 때 가장 매력적인 제품이면 누구도 의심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맥에 입문하시는 일반 유저분들이나 가성비 중심의 서브 피씨 목적으로는 좋겠으나 엠원이나 엠원 프로를 사용하셨던 분들의 업그레이드 제품으로는 매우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제품끼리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M2 맥미니는 지금까지 알아봤고 이제는 M2 Pro 맥미니와 그 상위 제품인 맥 스튜디오를 저울질 해봐야겠는데요. 기본 옵션 스펙으로 성능과 가격을 비교해본다면 엠원 맥스의 맥 스튜디오는 성능 팔 코어와 효율 이 코어의 씨피유, 그리고 이십사 코어의 지피유, 삼십이 기가의 통합 메모리와 초당 사백 기가바이트의 bandwidth로 인한 칩과 메모리 간의 방대한 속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까지 이 모든 기본 옵션 구성으로 가격은 홈페이지 정가 기준으로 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자, 그럼 M2 Pro 맥미니를 볼까요? 동일한 십 코어지만 성능 육 코어와 효율 사 코어의 씨피유입니다. 그리고 십육 코어의 지피유, 십육 기가바이트의 통합 메모리와 초당 이백 기가바이트의 bandwidth로 인한 속도, 마지막으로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까지. 우리는 이미 이러한 기본 옵션 구성의 가격이 백칠십구만 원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다시 요약해보면 약 구십만 원 상당의 갭으로 맥미니가 보다 저렴한데요. 이것은 다음의 스펙 차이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두 개 코어가 성능보다는 효율 코어에 치중이 됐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지피유에서 팔 코어가 차이가 난다는 점, 세 번째는 메모리가 두 배 차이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동영상 인코딩, 디코딩 엔진의 개수에서 차이가 있고, 마지막으로 엠원 맥스와 M2 Pro의 공정상의 차이인데요. 우선은 정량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스펙으로만 비교하는 게 현실적으로 나을 것 같기 때문에 마지막 네 번째 사항은 잠시 묻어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M2 Pro 맥미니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러한 스펙에 대한 갭을 최대한 맞춰보기 위해서 조정을 좀 해보자면, 먼저 메모리 옵션 한 단계를 늘려서 맞춰보면 옵션 정가 기준 약 오십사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이 되고요. 씨피유, 지피유의 경우엔 M1 Max를 견줄 만한 최소 업그레이드는 약 사십만 원 정도 발생해요. 정확하게 얘기해서 성능 팔 코어, 효율 사 코어, 총 십이 코어의 씨피유와 십구 코어의 지피유 옵션이 있고, 이것은 M2 Pro 맥미니 씨티오 모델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업그레이드 옵션입니다. 지피유에서는 오 코어 차이가 있지만 씨피유에선 효율면에서 이 코어를 더 앞서는 구성인데요. 이렇게 되면 근사치의 가격인 구십사만 원으로 그 갭을 좁혀볼 수가 있고, 다만 통합 메모리의 bandwidth 혜택은 일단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마이너스 요소로 판단하고 보다 높은 성능의 씨피유로 상쇄시키는 걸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개발 목적과 그렇게 전문적이지 않은 영상 제작 수준의 용도에서 엠원이나 엠투를 사용하다가 업그레이드를 하는 목적에선 M2 Pro 기본 옵션을 사용해도 충분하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이건 구독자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엠원 맥스를 사용한다는 건 웬만한 목적의 용도보다도 상위 수준 레벨의 니즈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즉 구십만 원가량의 돈을 세이브할 수 있겠습니다만, 만약 M2 Pro 기본 옵션으로는 부족하다 느끼신다면 위에 설명드린 대로 갭에 따른 부분적인 옵션으로 씨티오 제품을 구매해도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오 나노라 할지라도 엠원 맥스보다는 개선이 된 최신 M2 Pro 칩셋이라는 점도 간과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현재의 맥미니 폼 팩터는 맥 스튜디오보다 훨씬 부피가 작고 무게 또한 적어서 공간 활용에 대한 장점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M2 Pro 버전의 맥미니의 경우엔 맥 스튜디오 못지않은 다양한 포트들과 개수 또한 전혀 밀리지 않은 커넥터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뒤지지 않는 구성인데요. 혹시 에스디카드 슬롯이나 추가 포트가 더 필요하다면 세이브된 비용으로 추가 허브를 구매해도 비용 측면에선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고급형 맥미니는 수년간 이어져온 form factor와 전체적인 사이즈 그리고 무게에 큰 변화가 없었다는 그 history가 이번에도 그대로 이어져 가고 있다는 점, 그러한 외관적인 포인트가 우리에게 매우 친숙하게 다가오지만 내부적으로는 완전히 바뀌어버린 최강 스펙의 애플 실리콘 고급형 맥미니라는 점이고, 추가로 지금까지의 데스크 맥 시장 내에서는 팔십구만 원의 엠원 맥미니와 이백육십구만 원의 맥스튜디오 사이에 매우 척박한 황무지와 같은 영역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보다 크게 느껴졌던 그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꿔줄 device가 등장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M2 Pro 맥미니라는 겁니다. 한국 출시일은 아직 미정인데요. 미국의 경우 제품 공개된 지난 십칠일부터 이미 홈페이지상 주문은 가능했었고 이십사일부터 픽업 및 온라인 배송 수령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 가까운 아시아 국가들을 확인해볼까요? 일본의 경우는 역시 주문은 가능하지만 제품별, 요구 스펙별로 차이는 좀 있지만 이월 삼일부터 픽업 및 수령이 가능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홍콩의 경우는 일본과 마찬가지로 이월 삼일부터 픽업이 가능하지만 미국과 일본과는 다르게 눈에 띄는 차이점이 있는데요. 맥북 프로의 온라인 delivery는 한 달하고도 보름 뒤인 삼월 이일부터 가능하다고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인당 제품별 구매 수량을 한정 지어 놓은 것이 좀 눈에 띄는데요. 역시나 초기 제품 공급에 이슈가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추가로 싱가폴과 중국 역시 홍콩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우리나라는 국립전파인증원의 신규 적합성 평가를 거쳐야 비로소 한국 공업에 공지가 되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등록된 소식은 없고 이미 출시 공개된 나라들의 공급 일자가 이렇게 뒤처지는 상황을 고려해본다면 우리나라 출시가 되더라도 최종 수령까지는 아직 꽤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 출시 일자가 사전에 공지가 된다면 애플 공식 홈페이지나 reseller 매장에서 초기 물량 확보에 신경을 써야 할 것 같고요. 만약 그러하지 못하다면 암울하지만 이번 M2 Pro, M2 Max, 맥북 프로와 맥미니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조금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삼월까지 진행이 되는 이번 신학기 프로모션에는 맥미니 제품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기습적으로 출시된 M2 Pro, M2 Max의 분석과 특히 맥미니를 중심으로 과연 살만한지, 산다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할지 방향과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어떤 제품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하시고 핵심적인 알찬 소식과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MeetSean의 션이었습니다.